우리 찬송가 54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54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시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6절로 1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6절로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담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이제 곰곰이 묵상할 때 우리와 다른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서 금방 가셔야 되는데 금방 가시지 않습니다. 이틀을 더 유하게 되는 걸 보죠. 제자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이 왜 이틀을 더 머물까 묻지 않아요. 왜 묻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에 있어서 제자들은 상당히 신뢰가 쌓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점점 가면서 신뢰가 쌓이면서 예수님 하신 일에 대해서는 질문하지 않아요. 예수님께 하신 일은 다 옳은 것이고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리고 반드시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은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유대로 다시 가시죠. 7절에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되죠. 예수님은 이제 가는 곳마다 이제 핍박을 받게 됩니다. 제자들 내에서는 절대적인 신임을 얻었지만, 물론 유다는 그렇지 않았지만 절대적인 신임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가게 되는데, 유대 사람들이라는 것은 뭐 전체 다 그런 게 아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특히 예수를 미워했기 때문에 뭐 때문에 그렇죠? 신성 모독하는 거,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때문에 무척 고난을 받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다로 가자 그랬을 때 제자들이 만류합니다. 예수님, 그곳에 가면 돌 맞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 아주 기가 막힌 말씀하세요. 9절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빛이 있기 때문에 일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침을 주시고 또 저녁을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쉼과 일하는 시간을 정확하게 이제 알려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밤이 되면 일하지 못한다. 근데 여러분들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어둠에 갇힌 세계예요. 대낮같이 밝은 세상이지만 영안이 어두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내가 빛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빛에 대해서 말씀 듣고 믿을 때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거든요.
아쉽고도 참 마음이 아픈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어둠을 밝힐 대상자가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자기 영혼을 구원하는 참된 구세주가 내 앞에 있다는 것을 모를 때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답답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러 가시는 거죠. 지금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죠. 그 지역, 그리고 거기만 봐도 다 예수 믿을 것 같지만 한 사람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시즌에 나사로가 병들어 죽을 때 그 시간대에 그날에 나사로만 죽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더러 몇 사람 다 죽었겠지만 왜 유독 나사로를 찾아갔을까요? 하나님께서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한 사람이 살아났을 때 어떤 반응이 있는지 보여주기 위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밤에 다니는 빛이 그 사람이 없는 고로 실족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되어 있습니다. 병들어 죽었어요. 이 사람 벌써. 죽었는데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내 친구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고 되어 있어요. 깨운다는 것은 뭘까요? 잠들면 깨울 수 있습니다. 근데 죽은 자는 깨워도 못 일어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죽은 자를 마치 잠자는 것처럼 생각하시고 깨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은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육체를 보고 죽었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 안에 영혼을 보고 살리는 분이 바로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그렇죠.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러 간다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뭐라고 말해요? 예수님 맞습니다. 그 병든 자가 지금 잠을 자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깨우면 일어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눈을 뜨는 거하고요 일어나는 건 다릅니다. 많은 병자들이 눈은 떠 있어요. 그러나 몸이 못 일어나거든요. 왜? 육체가 쇠약하기 때문에 자기 몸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몸도 마음도 영혼도 다 일어나는 것이죠. 한 영혼만 일어나는 게 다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를 만날 때 기쁨이 샘솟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의지도 우리의 영혼도 정신도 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생각하기에 병들어 누워있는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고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눈만 뜨는 게 아니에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일으켜 세우시는 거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참 이 사순절날 깊이 생각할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를 만났을 때 내가 내 영혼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성을 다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몸도 마음도 다 같이 일어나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는 것이죠.
14절에 예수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밝히 이르셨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베다니에서 죽어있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와서 죽었다고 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알고 계세요. 이거 얼마 되지 않은 거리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과 나사로가 있는 곳은 약 3km 정도밖에 안 된 거리예요. 걸어서 얼마? 한 40분 정도만 걸어가면 되는 곳인데 그 사이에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빨리 방문하지 않습니다. 조문하지 않죠. 죽기 전에도 방문하지 않아요. 완전히 죽은 후에 방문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돼 있어요. 왜 늦게 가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너에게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신 거죠. 죽은 나사로가 깨어났을 때 그 주변에 있는 그 마리아와 마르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말로만 듣고 귀로만 듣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주변 사람들은 실제로 경험한 사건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비록 죽은 자를 살리는 사건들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지만 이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살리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군요. 여러분, 한 주간 살면서 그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축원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로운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고 주님께서 하신 일은 분명합니다라고 귀를 기울이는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은혜의 빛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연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공고해질 때가 있습니다. 주여, 성령으로 하여금 나를 뜨겁게 하시고 눈도 뜨게 하시고 몸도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정신도 살아나게 도와주시고 영이 건강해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진정한 크리스찬 될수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귀하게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축복과 은혜와 그리고 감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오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